여러분, 저는요 아이씨씨에 대한 분명한 비전이 하나 있어요. 이 시대에 죽어가는 청년들에게 예배의 기쁨을 회복시키고 싶습니다. 다음 세대 얼마나 무너지는지 아세요? 중독과 외로움과 좌절과 절망에 길들여져서 거의 중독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출구를 찾지 못하고 저쪽 가서 게임에 중독되고 저쪽 가서 술에 중독되고 온갖 세상이 이미 끝난 것처럼 포기하며 살아요. 질퍽한 죄에 그냥 자신을 내던지며 살아요. 왜냐? 그게 너무 재밌거든요. 그게 너무 즐겁거든요. 그런데 거룩한 예배는 그것보다 훨씬 더 즐겁습니다. 아직 맛을 못 본 거예요. 여러분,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한 가지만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목마름이에요. 한번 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이 목마름을 가지고 나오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시는지 저는 여러분과 제가 눈으로 보는 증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대하시나요? 여러분 정말 기대하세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분명히 그 일을 이루실 줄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스스로 혼자 예배하지 않고 그냥 세상에 길들여진 채로 오랜 시간 동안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임재 없이도 잘 살아왔다면, 아니요! 이제부터 한 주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목마름을 주십시오. 죽어가는데 죽어가는 줄 모르는 것처럼 불쌍한 게 없어요. 하나님, 제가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란 걸 절박히 한 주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한 주간의 예배를 기대합니다. 내가 거기에 목숨 걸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준비해서 오세요. 여러분, 이 예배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한번 두고 보십시오.